자, 이십삼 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 일 학년 유월이다. 자, 같이 한번 보자. 과학은 be concerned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이 있다 이 말이거든. 뭐와 관련이 있냐? Accumulate 하면은 축적하다. Accumulate다. An understanding observation of the physical world. 자, 물질적인 세상의 관찰이지. 관찰을 이해하고 축적하는 것과 관련이 있더라라는 거야. 이러한 이해만이, 이해 혼자지, 맞지? Solves no problems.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한다 이 말이 되는 거야. Individual people, 개인은 have to act on이 중요하죠. 행동해야 되는 거야. On that understanding, 이 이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For it, 이때 it은 이 이해를 말하는 거야. 과학적 이해. 과학적 이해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돕도록 이러한 이해, 과학적인 이해 위에서 행동해야 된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과학은 발견해 왔어. That이야. Regular exercise can lower your risk of heart disease. 맞지? 규칙적인 운동이 심장병을 낮출 수가 있는 거야. Knowing this fact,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재미있지만 it will do nothing for your personal health. 이것이 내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 어떤 것도 하지는 못할 거야. 만약에 네가 행동하지 않으면, 그리고 실제로 exercise, 운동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And that's the hard part. 그리고 이것은 어려운 부분이다 이래 되는 거지. 자, 그다음 봐라. 운동에 대한 기사를 읽는 것은 쉽다. Getting into an actual routine of regular exercise. 그런데 <clears throat> 규칙적인 운동의 실질적인 루틴을 형성하는 것. 마치 계속 루틴 형성해가지고 계속 하는 거야. 이것은 더 어렵다라고 되는 거야. 맞지? 이런 면에서 과학은 정말로 전혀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문제들은 오직 해결될 수 있어. 뭐 할 때? 사람들이 지식을 가질 때, 과학에 의해 제공된 지식을 가지고, 중요한 것은 이거지. 이것을 사용할 때지, 맞지? 이것을 사용할 때 되는 거야. 사실 많은 인류의 가장 큰 문제는 발생되는 거야. 뭐에서? 행동의 부족 때문에 발생되는 거야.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잖아. 문제를 해결할 때 과학적인 이해 위에서 행동할 필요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되겠죠?